장비 설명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래빗은 크뎀 칭호 두 줄 넣어줬고 전부 공격력이고요. 프로메테우스는 지금 습감 한 줄 넣고 원소 칭호 한 줄 넣고 나머지 공 넣었습니다. 안정적인 운영하려면 습감 넣어야 되고요. 흑화는 보신 바와 같이 습감 세 줄, 스페 두 줄, 원소 칭호 한 줄입니다. 좌우우우 세 개죠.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자마자 흑화로 빨리 교대해 주시고 무기 써주시고 창으로 바꾼 즉시 창분기 써주시고 회피, 그 다음 프로메테우스 교대해서 바로 필살기 써주시고요. 그리고 만, 그, 몹 보이면 바로 인형 써주시고요. 무기 써주시고 그 다음 바로 흑화 교대해서 필살기 써줍니다. 그 다음에 흑화 필살기가 끝나면 필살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그 몹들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몸몰이를 해주세요. 저걸 쓰면은 저 말탄 애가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. 래빗으로 빨리 교대해 주시고 무기 두 번 평타해 주시고 필살기를 써줍니다. 그 다음에 창 써주고 무기 쓰고 평타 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평 써주시고 다시 꾹 눌러서 커트 하는데 반드시 한 칸 이하로 내려가줘야 됩니다. 그래야 필살기에 마무리가 돼요. 그 다음에 아직 흑화 버프가 남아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또 무기를 눌러서 이데아 씨앗들을 소환해 줍니다. 그 다음에 흑화 교대에서 바로 사슬로 바꿔주시고요. 무기도 빨리 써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회피, 그 다음 프로메테우스 큐티 놔주시고 필살기 바로 써주시고 또 무기 똑같이 써줘요. 그 다음에 흑화 바로 나와서 창으로 빨리 바꿔준 다음에 찍자마자 바로 래빗 나와서 무기 두 번, 아니 그러니까 무기 써주시고 평타, 무기 또 그런 필살기 써줍니다. 이때 인형을 쓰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창 내려, 그 무기 써주시고 그 다음에 평타 꾹, 당연히 크리리트는 해야 되는 거죠. 그, 이때는 바로 필살기 써줍니다. 이걸 하는 이유는 그 에스피를 모으, 모으기 위함이에요. 바로 때려주시고 이데아시아 소환해주고 그냥 무기 두 번, 평타 한 번, 무기죠. 이렇게 해서 에스피도 모아주고요. 그 다음 흑화 나와서 회피 그대로 무기 바꾸지 않고 창분기 하세요. 왜냐면 네, 스흑화는 그렇게 해도 에스피가 됩니다. 그러니까 무기가 쿨타임이 다 돌 때까지만 했다가 해주시고 프로메테우스 이렇게 나오고 필살기 무기 똑같죠? 그 다음에 흑화 바로 필살기 써주시고요. 인형은 프로메테우스 큐티가 적중하면 그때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.
써주시고 래빗 나와서 이 큐티가 정말 크리리트, 아, 크리티컬이 정말 안 터져요. 아, 진짜 큐티만 크리만 잘 떠도 참 좋을 텐데. 네, 이때는 이제 래빗의 일반적인 사이클이죠. 무기 평타 꾹, 그 다음 다시 오 평 넣어주고요. 진짜 이것도 크리 안 뜨는 순간에는 정말 철렁합니다. 이렇게 해서 평타 꾹 넣어주시고 필살기 마무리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이번에는 바로 프로메테우스 큐티 나와주시고요. 바로 필살기 쿨 되자마자 바로 필살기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무기 써줍니다. 본인의 위치에 따라서 흑화 나오면은 이제 회피 필살기에 쓰거나 이렇게 멀 경우요. 또는 가깝다면 필살기 회피를 하시면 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에스피 구슬을 꼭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래빗이 또 에스피가 최대한 늘어나면서 그 필살기 썼을 때의 에스피를 더 소모하면서 크리티컬 데미지와 크리티컬 확률을 늘릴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회피는 정말 중요한 요소고요. 위치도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이제는 이제 마무리죠. 이제 인형도 쿨 찰 때 바로 써주시고 이제 마지막 래빗 필살기 사이클 써주시면 됩니다. 진짜 여기 이 평타들이 크리티컬이 안 뜰 때 정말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힘듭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한 칸 정도 딱 되면은 무조건 컷 나거든요. 그러니 어, 래빗 스 이상이신 분들은 이거에 잘 맞춰서 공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점은 불수음청이니까 크리리트 소요가 엄청 높다는 거, 그리고 흑화는 거의 지금 창분기만 썼죠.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이상 보정먹음이었습니다.